저는 이 본문 성경 말씀을 읽을 때마다 늘 생각하는 아주 재미나는 에피소드가 하나 있습니다. 어느 목사님이 신혼부부를 앞에 놓고 결혼 주례를 했습니다. 그 두 사람이 신혼여행을 떠날 때 아주 즐겁게 축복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전송을 했습니다. 신혼부부가 신혼여행지에 도착했으리라 생각되는 그 시간쯤 해서 목사님은 이 신혼부부에게 결혼 축전을 보냈습니다. 축전이 지금같이 이렇게 마음대로 전화도 되고 인터넷을 하고 하는 때가 아니기 때문에 전보를 쳤습니다. 전보를 우체국에 가서 전보를 쳤는데 그 전보 내용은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4장 18절. 그 내용은 이렇지 않습니까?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하는 이 귀한 말씀을 이 신혼부부가 첫날 밤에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그렇게 출발하길 바래서 이렇게 좋은 마음으로 축전을 쳤습니다. 그런데 우체국 직원이 요한 1서 4장이라고 해야 될 텐데 1자를 빼먹었습니다. 빼먹고 요한복음 4장 18절이라고 이렇게 전보를 쳤습니다. 신혼부부가 저녁에 둘이 마주 앉아서 목사님이 보낸 성경 구절 딱 앞에 놓고 요한복음 4장 18절을 딱 읽었습니다. 여기엔 이렇게 써 있습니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나니 지금 있는 자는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옳도다. <laughs> 두 사람이 기절할 뻔했다고 그럽니다. 이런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전해집니다. 이거 사실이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바꿔봅시다. 두려움이 있어요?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아직도 근심 걱정이 있어요? 사랑을 믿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우린 두려워할 때마다 무엇이 부족하다, 무엇 때문이다, 누구 때문이다 이렇게 원인을 추구합니다마는 하나 잃어버린 것이 있어요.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당신의 마음속에 사랑이 없어요. 사랑이 식었어요.
사랑을 잃어버렸어요. 그것이 문제일 뿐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는 참사랑의 속성과 그 깊은 의미를 잘 말해줍니다. 사랑을 알고 믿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ὁ Θεὸς ἀγάπη ἐστιν. 여기 유명한 말입니다. 참 중요한 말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다. 성경 전체에 몇 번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두 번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다. 딱 한마디로 잘라서 하나님은 사랑이다. 위대한 고백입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도달하기 위해서는 알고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알게, 그 사랑을 알게 될 때 하나님은 사랑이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게 될 때 하나님은 사랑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사랑은 있습니다. 확실합니다. 실제합니다. 그러나 내가 사랑을 모르고 있습니다. 내가 사랑을 믿지 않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 없이 태어나지도 않았고 사랑 없이 살지 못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가끔 가끔 사랑을 잊어버립니다. 여러분, 사랑의 그 이해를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의 본질에는 변함이 없어요. 어머니가 자식을 사랑한다? 변함이 없어요. 여러분 다 아시는 대로 어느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지 않겠습니까? 이거 분명한 사랑이지만은 자식의 입장에서는 그렇지 않아요. 어떤 때는 어머니가 나를 사랑하는 것 같고 어떤 때는 어머니가 나를 미워하는 것 같아요. 영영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요. 거기에 문제가 있는 거죠. 칭찬만이 사랑은 아니에요. 징계가 사랑이에요. 여러분, 좋은 선물을 받고 칭찬받을 때 사랑이라고 느꼈겠지만은 매를 맞고 징계받을 때 그걸 사랑이라고 느꼈습니까? 죄송하지만 전 아버지로부터 매를 많이 맞았습니다. 제가 기억합니다. 17살까지 맞았습니다. 그러나 언젠가 한번 제 아버지가 저를 때렸어요.
그 때리고 나간 다음에 어머니가 아버지를 붙들고 한마디 하더만요. 제가 문 밖에서 들었습니다. 당신 아들을 사랑하는 거요, 안 하는 거요? 오늘은 분명히 당신이 잘못한 것 같은데 왜 다 큰 애를 말로 해도 되는데 그렇게 오늘도 때리느냐고. 당신 아들을 사랑하는 거요, 안 하는 거요? 우리 어머니가 세거든요. <laughs> 이렇게 다그쳐 묻더라고요. 제가 문 밖에서 들었습니다. 뭐라고 하나. 우리 아버지의 말씀이, 자식은 속으로 사랑하는 거지 겉으로 사랑하는 게 아니야. 내 마음도 편치 않아. 그러나 이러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때린 거지 라고 말할 때 제가 안에서 생각했습니다. 아버지가 사랑하긴 하는가 보다. 정말입니다. 그리고 제가 강제노동 수용소에 가서 고생을 하고 8개월 만에 도망을 해서 산에 숨어 있을 때, 참 위험한 때입니다. 그때 제 아버지가 제게 몰래 몰래 식량을 공급해 주었습니다. 몇 달 동안 있는 동안에 산에서 살고 있는데 몰래 몰래 나무짐을 지고 나무짐 속에 미숫가루니 식량이니 하고 어떤 때는 한번 닭도 한 마리 잡아서 튀겨가지고 줬더라고요. 이렇게 들머지고 몇십 리 길 산을 올라옵니다. 그 약속한 장소에서 만납니다. 이거 올라오다가 한번 들키면은 그냥 그 자리에서 총살당합니다. 그 위험한 길인데 이걸 가지고 왔어요. 풀어놓고 아무 말도 없이 많이 먹어라. 가만히 있다가 몸 조심해라. 딱 한마디 하고 산을 내려갔습니다. 그 내려가는 아버지의 등을 보면서, 아버지, 제가 이 산에서 내려가면 정말 효도하겠습니다. 그렇게 맹세했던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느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사랑하는 방법은 내 마음과 같지 않습니다. 칭찬만 하는 게 아닙니다. 징계가 있습니다. 그 징계 속에서 사랑을 느껴야 됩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징계가 없으면 자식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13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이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이거 뭡니까? 어린아이는 흑백적입니다. 이런 건 사랑이고 이것은 미워하는 거고, 내 마음대로 되는 건 사랑이고 내 마음대로 안 되면 사랑이 아니고, 내가 원하는 걸 주시면 사랑이고 안 주시면 사랑이 아니고, 이런 유치한 그런 때가 있습니다. 그런 유치한 정도의 사랑의 인식이 있습니다. 이제 성경은 말합니다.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이제는 시련을 사랑으로, 징계를 사랑으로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수준에 도달해야 된다는 말씀이죠. 그래 오늘 성경 말씀을 깊이 생각하면 사랑은 분명한데 사랑을 이해하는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느냐, 어느 정도 깨닫고 있느냐, 어느 정도 느끼고 있느냐는 것이 어느 정도의 이 성숙한 수준에 도달할 때 고백이 하나님은 사랑이다. 사랑 아닌 것이 없다. 전체가 사랑이다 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사랑을 알고 사랑을 믿고 그 수준에 도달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좀 더 세밀하게 가르쳐줍니다. 사랑의 본질은 이렇습니다. 19절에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사랑의 이니시에이티브, 주도권이 누굽니까? 자, 자식이 부모를 사랑합니까? 부모가 자식을 사랑합니까? 내가 저를 사랑하는 겁니까? 저가 나를 사랑한 겁니까? 내가 사랑한 겁니까? 사랑을 받는 겁니까? 철학적으로는 이것을 잘 정리해 줍니다. 더구나 헬라어는 이것을 잘 정리합니다. 아가페 and 에로스. 니구렌의 아가페 에로스라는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딱 정리합니다. 에로스, 에로틱한 사랑은 내가 먼저 사랑하는 겁니다. 내가 사랑해서 사랑을 받아내는 겁니다.
내가 사랑해서 사랑의 대가로 사랑을 받는 겁니다. 보상적으로 사랑을 받는 겁니다. 이게 에로스입니다. 그리고 아가페라는 것은 그가 먼저 사랑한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랑에 응답하는 것입니다. 감격하고 감사하는 겁니다. 이 아가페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은 아가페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먼저 사랑하셨다. 여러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로마서 5장에서 말합니다. 우리가 연약할 때에 란 말을 합니다. 연약할 때에 사랑을 받았다. 그 말은 뭐냐? 유치할 때, 모를 때. 늘 얘기합니다만은 여러분, 어머니 젖 먹던 생각 납니까? 젖 먹던 생각이 나는 사람이 있어요. 가끔. 그 사람은 5살까지 먹은 사람이에요. 언젠가 한번 이 말씀을 <laughs> 설교할 때 저분 앞에 나갈 때 악수하면서 그래요. 목사님, 저는 8살까지 먹었어요. 학교 갔다 와서도 먹었어요. 그래. <laughs> 그런 집사님이 계시더라고요. 여러분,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람은 4살 전의 일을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 말은 뭡니까? 가장 중요한 사랑, 이 제왕적인 사랑, 황제 같은 사랑을 받았는데 이 소중한 사랑은 기억에 없어요. 받았어요, 분명히. 그 젖을 먹었어요. 그러나 먹은 기억이 없어요. 엄청난 사랑을 받았는데 나는 그 사랑을 이제부터 깨달아 가야 하는 것이에요. 연약할 때, 아무것도 모를 때 나는 사랑을 받았어요. 또한 죄인 되었을 때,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내가 의인 되어서 사랑받은 게 아니에요. 죄인 되었을 때 사랑을 받아가지고 의인이 되는 거죠. 죄인 되었을 때, 여러분, 혹이라도 나는 이제부터 죽을 때까지 죄를 절대 짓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말할 사람이 있어요? 그건 말도 안 되죠. 그러니까 과거도 죄인이고 현재도 죄인이고, 미안합니다. 앞으로 지을 죄까지 미리 회개해야 돼요. 왜요? 또 죄를 지을 거니까. 하나님, 나는 이렇습니다. 내 모습은 이렇습니다. 죄인으로 사랑을 받는다는 걸 잊지 마세요. 조금이라도 의인이 되고 깨끗하고 정결하고 선하고 그래서 사랑을 받으리라고 사랑의 본질을 잘못한 겁니다. 부모는 자식을 사랑하되 잘해도 사랑하고 못해도 사랑하고, 공부를 잘해도 사랑하고 못해도 사랑하는 겁니다. 건강해도 사랑하고 병들어도 사랑하는 겁니다.
그 사랑의 변함이 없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죄인으로, 꼭 잊지 마세요. 죄인으로 사랑을 받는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고 대항하는 그런 존재로 사랑을 받는, 적극적이고 창조적인 사랑을 우리가 받고 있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는 그 사랑에 응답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의 원뿌리는 하나님이십니다. 십자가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계시해 주었습니다. 사랑에 의심이 있습니까? 다시 십자가를 쳐다보세요. 십자가를 쳐다보는 동안 거기서 내게 들려옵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하나님은 사랑이다. 우리의 사랑은 그런 거로 그 거룩한 사랑에 대한 응답입니다. 당연한 것입니다. 사랑받았으니 사랑, 엄청난 사랑을 받았으니까 이제 우리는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사랑의 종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랑은 다시 힘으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있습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이 사랑을 알고 이 사랑을 믿고 그 순간 마음의 두려움이 싹 사라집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참사랑은 두려움을 물리칩니다. 모든 근심 걱정 다 물리칩니다. 여러분, 많은 근심과 걱정에 매일 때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을 확인하세요. 그럴 때 어느 사이에 안개처럼 우리 마음의 두려움이 딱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유명한 데니 웨이틀리라고 하는 분이 쓴 Seed of Greatness라고 하는 그 유명한 책에서 재미있는 말을 합니다. 사랑의 속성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을 영어로 러브라고 하지 않습니까? Love. 이것을 놓고 풀이했습니다. L, listening, listening. 사랑은 듣는 것이다. 내가 말하는 것이 아니고 듣는 자세다. 잘 들으세요. 여러분 죄송합니다만은 상대방의 말이 잘 들리고 재미있게 들리면 사랑하는 거고요.
듣고 싶지 않으면 끝난 거예요. 그죠? 한참 연애할 때 그랬잖아요. 밤새껏 들어도 재미있게 무슨 말한 것도 없어요. 그냥 들리는 거예요. 참 은혜스럽게 사랑스럽게 들리는 거예요. 들리는 것, 듣는 것, 듣는 자세, 이게 사랑이라는 걸 잊지 말아야 돼요. 그런가 하면 overlooking, 재밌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다시 말하면 눈 감아주기, 모른 척하기. 사랑하는 게 너무 그렇게 민첩하면 안 돼요. 이런 일에도 저런 일에도 알고도 사랑하고 모르고도 사랑하고, 그죠? 눈 감아주기 참 중요한 겁니다. 우리 어머니들 가운데 너무 똑똑한 어머니가 많아요. 그래서 애들을 가지고 야, 내가 너 모를 줄 아냐 이놈아, 내 속에 들어갔다 나왔다 이놈아. 그래서 자꾸 쪼대니까 애들이 가출을 하는 거예요. 그죠? 애들을 모른 척 하세요. 알고도 모르고 모르고도 모른 척. 그게 사랑이에요. 그 다음에 valuing, 가치를 인정해야 돼요. 너는 소중하다. 내가 있음으로 내가 있다. 내가 있음으로 내 삶의 존재가 있다. 너는 참으로 소중한, 이런 가치를 인정하게 만들어야 하고, expressing, 사랑은 침묵이 아닙니다. 표현해야 됩니다. 말로 표현하고 행동으로 표현합니다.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해 준 분이 있습니다. 나의 나약함을 아십니까? 그것은 사랑을 잃어버린 때입니다. 내가 두려움이 있다. 사랑을 믿지 못하는 순간에 오는 겁니다. 사랑의 무지, 사랑의 불신이 우리로 하여금 두려움에 떨게 만듭니다. 다시 한번 사랑을 확인하십시다. 베드로전서 4장 8절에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하실 때도 사랑으로 허다한 허물을 덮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겁니다. 탕자가 집에 돌아옵니다. 그런 나름대로 어쩌면 그랬을지도 몰라요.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좀 자랑스럽게 금이 환영하려고 생각했는지도 모릅니다만은 다 잃어버리고 거지가 돼가지고 돌아옵니다. 아버지는 그를 환영합니다. 아버지는 말합니다. 잃었다 얻었고 내가 오늘 아들을 얻었다. 죽었다 살아난 아들이다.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탕자가 무슨 생각을 했을까? 이럴 줄 알았으면 진작 돌아올 걸. 여러분, 아버지가 아직도 나를 사랑한다는 걸 알았으면 내가 왜 더 방황해야 했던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하시는데 내가 뭘 더 주저하겠습니까? 오늘 중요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어 쫓느니라. 하나님은 사랑이다. 그 귀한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사랑을 받은 주의 귀한 자녀들이 그 사랑에 감복하고 응답하며 이른 아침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여, 우리 마음의 어두운 그림자를 제하시고 모든 두려움을 물리쳐 주시고 그 사랑을 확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주의 음성을 확실하게 듣게 하시고 그 안에서 자기 존재를 새롭게 발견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